여기 많지, 여기도 있고
오, 슬쩍 한번 내용 말고 그냥 스르륵 한번 보여주시죠.
저기도 있고
으로 쓰시는구나.
이렇게 많지.
매일매일 쓰세요?
응.
그러시구나.
여기도 있고 저 편집부장이지, 편집부장. 아니, 순이한테도 이런 걸 내가 읽어주지, 이렇게. 내가 얻은 모든 것을 가지고 명절을 얻을지니라.
어르신 혹시 오늘도 순이에게 들려주시고 싶은 구절이 있나요?
뭐, 순이한테 알려줄 만한 격언이 있어야지.
순이에게 들려줄 오늘의 격언을 찾고 계시는 동훈님.
순이라는 인물은 뭐야, 직원이야? 학생이야? 순이한테 내가 읽어주려고. 사람들 앞에서 취하는 모든 행동에는 그 사람들에 대한 존경심을 담아라. 아무리 상대방이 원수라고 해도 그 사람의 불행을 보고 기뻐하지 마라. 오만하지 마라. 비켜가는 사람이 되지 마라. 이런 말을 내가 순이한테 얘기해 주려고 그랬는데, 얘기해. 보이지 않는 순이, 목소리가 너무 예쁘고 착해요. 나도 얼굴도 모르는 동훈이를 순이도 생각하고 있겠지? 순이를 언제 만날까? 사랑하는 사람같이 귀엽고 예쁜 모습으로 내 앞에 나타났으면 좋겠네요. 순이 알았죠? <laughs>